안녕하세요. greengreenstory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는 늘 좋은 일만 또는 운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식물을 키울 때도 그렇고요. 뭐든 고민 없이 잘 자라주기만을 바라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삶이 어디 그런가요? 해가 나면 또 비 오고 또 비 오면 눈 오고 그러다 보면 그 고마움들을 더 깊이 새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고마운 식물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줄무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이 식물은 산토소마 린든이라고 해요. 토끼의 양쪽 귀를 쫑긋 닮았다라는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그리고 이 줄무늬는 또 얼룩말 무늬 같아요. 그린색이라서 일 뿐이지 이 무늬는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실내의 플랜테리어로는 최고의 식물입니다. 제가 관엽식물을 키우면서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 베멜하를 키우면서 아, 정말 식물 키우기를 잘했어 라는 생각을 하고요. 얘는 별 탈 없이 잘 커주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얘는 잎이 신엽이 나오면서 펴질 때부터 이렇게 속에 상처를 내고 나왔어요. 참 신기해요. 이 베멜하는 추천드리고 싶은 식물 중에 하나예요. 지금 지지봉을 맨 위에 거는 70cm, 그 다음에는 50cm, 170cm를 올렸습니다. 3개 올렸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벨벳 무늬에 정말 벨벳. 말 그대로 이파리가 융단 같아요. 무늬도 예쁘고 이파리도 적당히 크고 참 얘는 선택받은 식물입니다. 그리고 자랑하고 싶은 식물 글로리오썸 다크폼. 와, 무늬 정말 잎맥 좋아요.
이거를 그림으로 그려서 코팅을 해놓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얘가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이파리가 이렇게 커졌어요. 완전히 호박잎보다 더 커요. 제 손가락. 너무 커요. 너무 잘 자라요. 그래서 이 글로리오섬이 옆으로 기어가는 성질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글로리오섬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상한 분갈이를 해서 저도 이제 테스트를 한 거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근데 정말 얘는 기어가는 성질이 있어서 기어가게 키우지 않으면 성장이 이 마디, 요 마디 사이가 굉장히 짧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얘 또 새순이 올라오는데 이제 끝까지 왔어요. 화분 끝까지 왔는데 이 화분을 더 늘려야 되나요? 아니면 커팅을 해야 되나요? 난감하죠. 근데 제 생각은 진짜 거실에서 거실 끝까지 <laughs> 가고 싶어요. 근데 그게 베란다에서 키운다면은 베란다를 이걸로다가 칸막이를 하고 싶은 정도? 그렇게 키우고 싶은 이 글로리오섬인데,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는 테스트용으로 제가 한 포트 지난번에 2개 샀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정말 커팅을 했어요. 너무 자라서. 그래서 새순 나올 때 이렇게 커팅을 해서 얘는 요 순을 지금 보고 있는데 확실히 덜 자라요. 이 동그란 화분에는 얘가 지가 더 이상 펼칠 수 없다는 거를 알게 되나 봐요. 그래서 얘는 빨리 자라지를 못하더라고요. 이 원 화분에서는 빨리 자라지를 못해요. 빨리 자라지를 못해서 제가 요 화분에서 아까 저거를 보여드린 거를 여기서 커팅을 한 거예요. 커팅을 했는데 여기서도 제가 이제 아이디어를 생각했어요. 지금 여기를 뿌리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들을 제가 그냥 화분 자체에서 잘랐어요. 잘랐더니 여기서 한 2달이 되니까 이렇게 순이 올라옵니다. 여기도 이제 새 촉을 올렸어요. 요런 방법도 있어요. 바로 화분 자체에서 이렇게 커팅을 하면은 나중에 여기서 분리해서 분갈이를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했는데 잘한 선택이었습니다. 잘했습니다. 저는 지금 글로리오섬 하나, 둘, 세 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자랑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름도 버럴막스 너무 좋았고요. 이 무늬가 너무 좋아서 얘도 참 비싸게 주고 샀어요. 처음에. 이렇게 어떻게 무늬가 이렇게 나타날 수 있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 필로덴드론에 민무늬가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민무늬를 다 컷 잘라버렸어요. 이렇게. 그래 이렇게 민무늬를 다 자르고 나서 얘가 살을지 엄청 걱정을 했어요. 근데 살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새순을 올리고, 그리고 정말로 이렇게 세력이 강한 무늬가 이렇게 좋은 쪽에서 나오는 요 순은 여기 요 얘는 안 올라와요. 그러다가 이렇게 그 위에서 이렇게 순을 올리는데 얘도 무늬가 보이죠? 무늬를 돌돌 말았습니다. 요 녀석도 무늬를 말았고요. 기뻤어요. 민무늬를 다 잘라내고 살지 못 살지 고민을 했었는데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요. 지금 무늬도 잘 나타내주고 있고요. 참 아름다운 식물이에요. 아름다운 식물. 식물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다는 거는 정말 이거는 인간이 스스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식물 자체에서 나타나는 이런 희귀를 사람들은 너무 열광하는 것 같아요. 저도 열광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한 잎을 가졌어요. 무늬 이름도 신기해요. 필로덴드론 버럴막스, 무늬 버럴막스 바리에가타. 바리에가타. 바리에가타는 정말 사람들의 인기를 끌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의 무늬를 자랑하는 이 식물. 제가 이 식물을 양재동에서 처음 봤을 때 너무너무 이거를 데려오고 싶었는데 가격이 그때 비쌌어요. 24,000원. 24,000원이 <laughs> 비쌌죠, 저한테는. 왜냐면 저는 이런 식물을 키울 자신이 없었는데 이쁘다는 이유로 이 식물을 데려왔어요. 근데 그래서 재미가 없는 게 저는 이거를 아직 파악을 못했어요. 왜 잎에 이렇게 잎마름이 생긴 건지, 왜 중간에 얘 같은 경우 요거 같은 부분은 광합성을 못해서 고스트, 그래서 얘가 잎이 타는 모양이네요. 근데 이건 뭡니까? 노란색에서도 또 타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래서 저는 이런 얘 이름이 뭐였죠? 이름을 하도 오래도록 안 봐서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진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예쁘긴 해요. 이 무늬 좀 봐봐요. 어쩌면 이렇게 수채화 같은 무늬, 수채화. 수채화라는 단어만 들어도 수채화는 왠지 심쿵해지는 그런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예쁜 식물. 저는 식물을 물을 주는 거를 과습을 몇 번 겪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정말 물이 거의 완전히 마르면 안 되고요. 완전히 말랐을 때 얘 잎은 이렇게 내려와요. 축 처져 있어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물이 완전히 한 2cm 정도 남겨두고 아직까지도 저는 나무로 찔러봅니다. 이렇게 화분이 가벼워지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그것보다 가장 제가 안심하는 거는 이렇게 찔러보는 거, 손을 넣어봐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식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과습으로 죽는 건 살리기가 참 힘든데 그래도 물이 말랐을 때를 얼른 보면은 물 주면 바로 살아나니까 저는 그 방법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또 자랑하고 싶은 식물, 얘는 퓨전 화이트. 무늬가 참 예쁘게 잘 나타나고 있어요. 얘는 두 뿌리를, 두 촉을 샀어요. 두 촉을 샀는데 여기 세 촉을 두 개, 세 개 올린 것 같아요. 이렇게 기특할 수가 있나요? 저는 이 식물을 화원에서 볼 때는 별로 이쁘게 보지를 않았어요. 무늬도 그렇고 어떻게 찌질하고 <laughs> 그래서 계속 망설이다가 당근에서 여기에 두 뿌리가 5,000원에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번 키워봐야지 하고 이렇게 샀는데 지금 작년 가을에 샀어요. 근데 이렇게 많은 번식을 했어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얘의 특징은 과습이 오지 않게 흙 배합을 정말 펄라이트를 많이 섞어서 물을 자주 많이 줘야 된다고 제가 이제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역시 물 잘 주고 배수 잘 되게 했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추천드리고 싶은 식물. 예뻐요. 무늬가 흰색이랑 초록색이 정말 적절한 배합을 잘 이룬 것 같아요. 우리 눈에 아, 예쁘구나, 어쩜 이런 컬러를 냈지 하는 그런 무늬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하지 않은 무늬. 초록색이 너무 많아서 탁한 느낌 이런 거 없어요. 요렇게 미술을 전공하신 분들은 이 무늬가 참 표현하기 좋은 색깔 같아요. 색감도 너무 이렇게 적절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진한 물감, 또 옅은 물감을 이렇게 섞어내면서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쁜 화분에 올려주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또 마지막으로 자랑하고 싶은 식물, 크테난테 아마그리스. 저는 이 식물을 사기 위해서 양재동 꽃시장을 전부 뒤졌답니다. 그런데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진짜 마지막 한 집 남겨놓고 이 식물을 보는 순간 한 포트에 그때 당시 2만원 주고 샀어요. 한 포트에 2만원 주고 샀는데 지금은 너무 착한 가격이 되었죠. 근데 이 친구는 잎이 잘 안 타요. 이렇게 타기는 하는데 거의 하엽질 때 이렇게 타고 잎이 잘 타지 않고 이렇게 진짜 깔끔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런 무늬를 어떻게 이렇게 낼 수 있으며, 그래서 이 식물이 진짜 더 자라면 어떻게 될런지 진짜 궁금해 하면서 지금 기르고 있는데, 이 새순도 너무 잘 올라오고 여기에 번식도 너무 잘 돼요. 여기서 많이 떼어냈어요. 떼어냈는데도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그러네요. 떼어내서 잘 자라고 있지 여기서 새 촉이 올라오지는 않는 것 같네요. 올라오진 않았어요. 잎이 그냥 커지고 잘 자란 거지 여기서 새 촉이 올라오지는 않았네요.
새촉이 여기 올라왔네요. 요렇게 새촉이 올라와서 이렇게 풍성해졌나 봅니다. 이 식물은 한 번쯤은 꼭 키워보셔야 될 식물이에요. 정말 이런 식물을 어떻게 안 키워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무늬를 자연스럽게 이런 무늬를 그려줬는데 식물은 볼수록 신기하고 매력이 있어요. 이 친구는 정말 꽃보다 매력 있는 무늬를 나타내주지 않나요? 저는 이 크테난테 아마그리스를 너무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합니다. 칼라데아 종류가 저는 잘 못 키워요. 저희 집에서 칼라데아 종류는 잎이 타고 마르고 그러는데 이 크테난테 얘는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진짜 누구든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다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이뻐요. 보고만 있어도 그냥 행복해지는 식물 크테난테 아마그리스였습니다.